자, 이제 길을 헤매는 일밖에 안 남았어.
그렇다고 날 중심적으로 찍고 싶진 않았는데 말이야.
원하길래.
발 아파. 신발 찍어.
지쳤어. 오, 환승 전용 엘리베이터가 있네. 근데 여기 몇 층이야? 손소독제. 뭐야, 저거 찍어야 돼?
내 휴대폰. 헉!
여기 있잖아, 여기 있잖아. <laughs> 내가 들고 있잖아. <laughs> 근데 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이렇게 찍어. 휴대폰으로.
그냥 갖다 대면 되나? 찍고 있는 와중에?
안 되나?
한번 해봐.
아, 무서워! <laughs> 무서워.
오! <laughs> 카드 잘못 꺼냈어. 편안.
이거 되게 잘 찍히는 거. <laughs> 아, 대박. 나 처음 타봐.
<laughs>
네, 완전 공포 영화 같이 나올 것 같아.
그니까 끝에가 그냥 어둠이야.
무섭게 나. 동대문 방면
1번 출구로 나가보자. 어차피 헤매야 되니까.
맞지? 이거 찍어.
자, 이제 길을 헤매는 일밖에 안 남았어. 이제 막 돌아다녀야 돼.
발 아파. 신발 찍어.
분명
한번 이렇게 찍어.
일단 그때 내 기억으로는
어.
그때 청계천이 좀 흐르고 있었거든? 일단 저쪽으로 가야 돼.
오케이.
이쪽이 그 청량역 방향이기 때문에 저쪽이 약간 동대문 가는 쪽.
아.
그러니까 우린 저쪽으로 가야 돼.
하하! 비둘기 있어. 한번 끊을까?
그럼 한번 끊고 가자. 신발이 불편한 예린 씨. 거의 도착을 한 것 같은데 하남팀은 뭐 하고 있는 거지? 도구를 찾았나?
그냥 한 요 정도. 카메라를 피하질 않네. 개인 공간. <laughs> 딱 요 정도만. 선생님이 챙겨주신 거. 뭐 애들 바느질 연습할 만한 책갈피, 차, 후미, 망치. 더 찍어야 될까? 별로 나는 원치 않아.
왜 난 전철
<laughs> 내 맘이지.
가라 장돌아.
<laughs> 자, 현재 신설동 팀 길을 헤매고 있습니다. 아주 그냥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동물시장. 와, 뭐야. LP판 옆에 있던 자전거 자체가 지금 빈티지야. 와, 뭐야, 겁나 신기해. 장갑차 문짝 아니야 이거? 어쩌다 보니 여기 청계천 거길 찾았어. 구경하다가 보니 어쩌다가 찾았어. 근데 문제는 저 건너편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. 일단 여기 쪽 먼저 찾아본 다음에 건너가 봐야 하든지 할 것 같아. 일단 저쪽은 아니야. <laughs> 일단 저쪽은 아니야. 이거 뭔가 오디오가 비면 안 될 것 같아. 뭐라도 말해야 돼. <laughs>
맞아.
분량이 나와야 돼. 그래.
브이로그는 그냥 비디에다가 이렇게 BGM 깔고.
BGM만 이렇게 깔아도 아무리 길을 잃은 상황이어도
머리가 마음에 안 든다고 머리가 자꾸 이렇게 되잖아.
머리가 왜.
어, 땀나는 것 봐.
<laughs> 근데 그렇게 햇빛이 쨍쨍한 건 아니어서 다행이야. 이 구조물 봤어. 이 다리 구조물. 이쪽이야. 완벽하게 이쪽이야. 기억났어. 여기야. 봐, 벌써 레더 나오잖아. 진짜 제대로 찾아왔다. 저 앞이야. 오, 여기부터 그냥 하나씩 들어가 볼래?
깎는 거지.
이거 구멍 자국 내서 뚫는 거.
깎는다. 어떻게 알아?
지쳤어.
갑자기 크램프가 나와.
<laughs> 야, 레드카드, 레드카드.
완전 포스트잇이잖아.
누가 포스트잇 그런 색으로 파나.
정말 이렇게 파는데?
<laughs> 삥!
그거 체육대회 때
<laughs>
뭐라 그래. 야,
뭔데 이게?
M1
이거, 아니, 이거. 블링카드 만들 때 붙이는 뭐라 그래.
판때기.
형광색이 무언가?
그런 게 있잖아. <laughs> 시트지?
어, 시티지가 맞을걸?
뭐 그런 거 있잖아. 뭔지 알지?
모르겠어.
정말 화나. 이것도 이쁘다. 인정하지?
그걸로 해. 오케이.
수공 좀 빨리 하지 말아줄래?
그러네.
말 걸지 말아줘.
오케이.